안녕하세요. 휴대폰성지 세모지입니다. 십일월 마지막 주 스마트폰 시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아이폰 십육을 비롯해 갤럭시 에스 이십사까지 블랙 프라이데이 특가라고 할 만큼 가격이 많이 저렴한데요. 그리고 수험생 할인 이벤트도 있어서 스마트폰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지금 시기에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가격이 얼마나 저렴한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독 및 알림 설정을 하시면 최신 스마트폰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지역 스마트폰 시세. 강남구, 강북구, 강서구, 구로구, 마포구, 성북구, 송파구, 양천구, 영등포구, 종로구, 중랑구. 서울카드 제휴 스마트폰 시세. 강북구, 강서구, 구로구, 금천구, 성북구, 송파구, 양천구, 영등포구, 종로구, 중랑구. 경기지역 스마트폰 시세. 광명, 김포, 남양주, 동탄, 부천, 부평, 수원, 시흥, 안산, 안성, 안양, 용인, 일산, 의정부, 평택, 하남. 경기 카드 제휴 스마트폰 시세. 김포, 남양주, 동탄, 부천, 부평, 송도, 수원, 시흥, 안산, 안양, 용인, 인천, 일산, 하남. 기타 지역 스마트폰 시세. 광주, 당진, 대구 수성구, 대구 중구, 부산 사상구, 부산 해운대구, 아산, 창원, 천안, 청주. 감사합니다.